그런 거를 해가지고 그래?
순서대로 나열하는 방법의 수. 그게 순열이야.
네.
오케이?
야, 쉬우면 고등학교
기호는 이따 물어. 기호는 P라는 기호를 쓰는데, 자,
P의 약자가 뭐게?
몰라도 되고요. 안 나옵니다, 시험에.
Permutation.
N하고 R은 작은 글자로 써요. 아래 첨자로. 그래서 얘는 이게 이제 아직 그 저기 수학 하에서는 이거 가지고 시비는 많이 안 거는데 서로 다르다는 게 꽤 중요하고요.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r개를 뽑아서 일렬로 나열하는 거야. 하는 방법의 수. 이게 NPR이에요. 서로 다른 n개 중에 r개 뽑아서 일렬로 나열할 거야. 그럼 후보는 뭐 a부터 n까지 있다고 보고, 1부터 n까지 있다고 보고 n개가 있는 거고, 자리가 r개 있다는 뜻이에요. 줄을 세우는 거니까. 이것의 개수가 r개거든. 그럼 줄을 세운다고 보면 맨 앞에 줄 설 수 있는 게 몇 개 있냐? 라고 물어보면 n개 중에 하나가 와서 줄을 서겠지. 그지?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돼. 사람 n명 있고 줄 서는 거니까. 그럼 두 번째 자리에 올 수 있는 사람이 몇 명 있냐면 n-1명 있겠지. 맨 앞에 한 명 서버렸잖아. 걔 빼고 나머지 중에 한 명이 줄 선다고. 그 다음은 걔 빼고 나머지 중에 또 하나 와서 줄을 서겠죠. 이렇게 해서 R번째 자리, 제일 마지막 자리, 요 자리에 설 수 있는 사람 몇 명 있을 거냐면 요렇게 생겼어요. N 빼기 R 더하기 1. 이게 이제 맨 앞자리에 N 빼기 0이라고 생각하면 되거든. N 빼기 0부터 갈 거니까 여기는 R-1을 빼야 돼. 그래서 이게 좀 약간 복잡하게 생긴 녀석이 돼요. 이게 숫자 가지고 해보면 이런 건데 8P3 그러면 사람이 8명 있고 그 중에 3명 줄 세우겠다는 이야기거든. 그러니까 이건 경우의 수가 어떻게 되냐면 자리가 3개 있다는 이야기잖아. 3명 줄 세울 거니까. 맨 앞자리에 몇 명 서요? 8명 중에 1명이 와서 줄 딱 선다고. 그럼 그 다음에 7명이 오겠지. 그 다음에 6명이 와. 그래서 얘네들을 다 곱하면 이게 경우의 수가 되더라. 그런 이야기예요. 그래서 마지막이 6인 것도 이거라고 생각하면 되죠. 8에서 3 빼면 5인데 그보다 하나 커야 되니까 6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 마지막 숫자를 그래서 이 공식 가지고 외울 거냐? 그건 아니야. 이게 되게 복잡하잖아요. 그래서 키워드는 뭐냐면 외우는 방법은 n에서부터 출발하는 거고 하나씩 작아지는 거야. 그래서 숫자를 r개 쓰는 거예요. n부터 r개를 곱하는 거야. 그게 npr이에요. 8부터 숫자 3개 곱하는 거라고. 그게 8p3이다. 그 소리예요. 오케이? 되죠? 이거 뭐라고?
이렇게 생겼다고. 사람 5명 있고 2명 줄 세우는 경우 수는 20가지예요. <coughs> 오케이? <coughs> 아, 얘도 계산하면 되지. 뭐 알아서. 안 해도 돼. 나중에 필요하면 해. 이렇게 생겼다고요. 되죠? 근데 이게 하다 보면 이제 뭐가 나오냐면 n명 있는데 그 사람 n명 다 뽑아가지고 다 줄 세울 거야. 그럼 npn 되겠죠. N명 중에 n명 골라서 일렬로 줄 세우는 거니까 n명이 다 줄 서는 경우거든. 그럼 이건 n부터 시작해서 n-1, n-2 등등등 해서 어디까지 가는 거야? 1까지 다 곱하는 거야. 그죠? 5, P, 5 그럼 이거 뭐야? 5부터 숫자 5개. 숫자 5개면 뭐 1, 2, 3, 4, 5 다 하라는 이야기잖아. 1까지 곱한다고요. NPN 그러면 n부터 1까지 다 곱하는 거야. 근데 얘를 특별히 어떻게 표시하기로 약속했냐면 느낌표로 표시하기로 해요. 이걸 이제 읽을 때는 factorial이라고 읽거든요. N 그냥 n factorial 이렇게 읽으시면 돼요.
임팩트.
Factorial인데 한글로는 이걸 계승이라고 해요.
개수. 개수.
근데 이 말 잘 안 씁니다.
왜요?
몰라요. 이렇게 쓰는 걸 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럼 제가 쓸게요.
너 쓰세요. 전 안 써요.
개수.
N팩이에요. N factorial 이렇게 생겼고요. 이건 그냥 n부터 1까지 다 곱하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별로 어려운 기호 아니죠. 3팩 그러면 3 곱하기 2 곱하기 1이에요. 5팩 5 곱하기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이에요. 1팩 그러면 얼마야?
1개.
1팩 그러면 얼마예요? 1이에요. 1부터 숫자 한 개잖아. 근데 이게 약간 납득이 안 가는 약속 중에 하나가 있는데 0 factorial이거든요. 이게 뭐예요? 얘는 1이에요.
0, 1. 왜요?
이렇게 하기로 했어요.
0 곱하기
몰라요.
저거 공식 있어요. 공식 대입하면 나와요.
너 그거 공부하시고요.
근데 저도 들었어요.
<laughs> 0 factorial은 1로 하기로 했어요.
왜죠? 0 곱하기 1인데요? 아닌데? 0 곱하기 0 아니에요?
그러니까 정의대로 하자면 말이 안 되잖아요. 왜냐면 작아져서 1까지 곱하는 거야. 근데 0팩이거든. 이상하다 싶지만 1이라고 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이거는 그냥 외우는 거야.
왜지?
외우는 거야.
내가 알아볼게.
1팩도 1이에요.
네, 1팩토리죠.
0팩은 왜 1이죠?
저거
0 모든 거
외우는 거야, 그냥. 외우세요. 경우의 수라서 그래요.
증명해 주시면 안 돼요?
안 돼요. 새로운 기호야. 약속이니까 그냥 외우는 겁니다. 그래서 0팩은 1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factorial 이야기를 왜 하냐면 우리가 이 NPR이라는 걸 계산할 때 여기 쓸까요? 그래서 이 NPR이라는 걸 계산할 때 원래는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 아, 이거 자리가 없으니까 여기다 써야겠다.
n부터 숫자를 r개 곱할 거야 그랬잖아요. 그래서 제일 마지막 숫자가 이렇게 이상한 숫자가 되거든요. 여기에다가 이 뒤에 뭐 할 거냐면 이거보다 1 작은 숫자. 누구냐면 n-r이죠. 이거보다 1 또 작은 숫자 해서 1까지 다 곱할 거야. 파란색으로 써 있는 것만 살펴보면 이거 뭐랑 똑같은 거예요? n-r부터 1까지 곱하는 거니까 n-r factorial인 거지. 그러니까 분모에다가 이거랑 똑같이 생긴 걸 꽂아 넣을 거라고요. n-r, n-r-1 등등등 해서 1까지. 그럼 뭐 다 약분된다고 보면 원래 거랑 똑같잖아. 그럼 얘를 이제 뭐라고 쓸 수 있냐면 분자는 n부터 이거 지나서 1까지 다 곱하는 거니까 결국 그냥 n factorial이에요. 분모는 n-r factorial 이렇게 생긴 녀석이에요. 그래서 npr을 이렇게 정리할 수 있다. 그런 소리입니다. Factorial 가지고도 표현할 수 있어요. 두 가지 다 알고 계셔야 되고요. 그 실제로 우리가 숫자가 들어가 있을 때 특히나 n은 상관없는데 요 r 여기에 숫자가 들어가 있는 경우라면 몇 개를 곱해야 되는지 알죠? n부터 r개를 곱하는 건데 r에 숫자가 들어가 있으면 당연히 이걸로 계산하시면 돼요. n이 미지수여도 상관없어요. 어디까지 곱하는지 몇 개를 곱해야 되는지 알 수 있으니까. 그런데 여기가 숫자가 아니라 미지수가 들어간다든지 아니면 뒤에 나올 어떤 공식들을 증명할 땐 이 땡땡땡이라는 게 명확하지가 않잖아요. 몇 개를 곱해야 되는지 모르니까. 그럴 때는 이 factorial 이용해서 증명하든지 계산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둘 다 용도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알고 계셔야 돼요. 산수할 땐 당연히 이거로 하는 거야. 그런데 어떤 공식을 증명하거나 미지수가 껴있을 땐 이거 가지고 하셔야 된다고요. 오케이? 그러니까 우리 아까 했던 8P3이라는 녀석은 그냥 8부터 숫자 3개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편하다고요. 이걸 굳이 8팩, 8-3팩 이렇게 써서 계산 굳이 안 한다고. 8팩이면 8 곱하기는 귀찮으니까 안 쓰고요. 1은 귀찮으니까 안 쓸게요. 밑에도 5팩이니까 5, 4, 1은 귀찮으니까 안 쓸게요. 이렇게 생겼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약분 다 되면 결국 876이잖아. 숫자로 나오면 그냥 이거로 계산하면 된다고요. 미지수로 나왔을 땐 땡땡땡으로 할 수 없으니까 그때는 factorial 가지고 쓰겠다, 그런 이야기예요. 오케이? 그래서 두 가지를 다 알고 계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결국엔 문제는 이제 이런 건데 도대체 그럼 이 녀석을 언제 갖다 써먹을 거냐? 그게 이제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사람 줄 세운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근데 이제 넘어가서 보면 이런 건데 그거 하나씩 풀면 시간이 없으니까요. 이렇게 할게요. 여자가 4명 있고 남자가 2명 있네요. 여자가 4명 있고 남자가 2명 있어요. 총 6명 있죠. 아이고. <laughs> 일렬로 줄 세울 거야. 경우수 몇 가지 있죠?
제가 첫 번째 할게요.
얘네 다 일렬로. 경우 몇 가지? 계산 다 안 해도 돼요.
6, 6.
6팩.
아, 그렇게.
6팩. 그지? 6팩. 아, 계산은 이제 나중에 하면 되죠. 720 이렇게 나옵니다. 6팩. 일렬로 줄 세우면 이렇게 생겼거든요. 저 중에 뭐 할 거냐면 남자 2명 있잖아요.
아, 6.
얘네 둘이 이웃하도록 줄 세울 거예요.
되게 많이 했는데.
남자 2명 이웃해서 줄 세울 거야. 경우 몇 가지 있죠?
5팩.
5팩.
아니, 5의 개수.
문제는 5팩이 아니고요. <laughs>
4팩.
1.
4의 개수.
어? 왜 5팩이 아닌데?
5팩 아니에요?
저걸 한 묶음으로 보는 거야.
곱하기 6팩.
남자 둘이 자리도 바꿔야죠.
아, 맞네.
아, 맞다.
남자 둘을 묶어서 한 명이라고 치면 4명에 한 명 더해서 5명인데 남자 둘이 자리 바꿀 수도 있어요. 그래서 5팩 곱하기 2팩 이렇게 생겼어요.
저건 10팩이라 못해요? 못하겠죠.
그럼요. 택도 없는 소리. <laughs> 10팩이면 10부터 1까지 곱하는 거야.
5의 개수.
남자 둘이 이웃하지 않도록 줄 세우는 경우는 몇 가지?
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닌가?
넌 그거 하세요. 남자들이 이웃하지 않도록 줄 세우는 경우는?
저기 가도 되고 저기 가도.
응?
그냥 전체 전체 빼면 안 돼요?
어, 안 될 것 같지 않나? 아니야, 될 것 같아. 아니다. 된죠?
이 단어는 그렇게 하라고 만든 게 아닌 것 같지 않니? 아니네, 맞네.
그 맞죠? 6의 계승 마이너스 5의 계승 곱하기 2의 계승.
뭐 6팩에서 5팩 곱하기 2팩 빼는 거 괜찮죠? 이웃하는 경우 찾아서 빼면 되잖아요. 그죠? 그럼 숫자를 살짝 바꿔서 여자 4명이랑 4명 너무 많은가? 3명으로 바꿀까요? 여자 3명이랑 남자 3명이에요. 아니, 4명부터 하자. 아, 잠깐만.
두 명 하면 안 돼요?
3명. 아니. 여자 4명, 남자 3명. 남자 1명 더 끌어왔어. 일렬로 줄 세우는 거야. 7팩이겠죠? 남자 셋이 이웃하도록. 남자끼리 이웃. 경우 몇 가지?
곱하기 3.
5,
6팩 아니야? 왜 5팩이야?
쟤는 하나로 가야지, 남자를.
아, 맞네.
왜?
5의 계승.
5팩 곱하기 3팩. 남자끼리 다 이웃해야 되니까 남자 3명을 묶어야지.
왜?
정신 차려. 빨리 하고 가자. 남자 3명을 한 덩어리로 묶으면 이거 한 덩어리에 4명이니까 5명이 줄 서는 것처럼 생겼어요. 그리고 남자 셋이 자리 바꾸는 거니까 3팩이라고. 그치? 왜 벌써 넣어?
아니, 어차피 안 쓰잖아.
<laughs>
아니, 그게 들으면서.
그래라. 남자끼리 이웃 안 할 거야. 이웃하지 않는 경우에서 몇 가지 있어요.
7팩 빼고.
근데 뭔가 이번엔 아닐 것 같지 않니? 그럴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어, 왜냐면 3명이니까.
아니니까요. 아닙니다.
사이사이에 넣잖아.
그 얘 어떻게 세야 돼요?
전 알죠.
나는 저거 사람 다 그렸는데.
어떻게 세요?
모르죠.
남자끼리 이웃하지 않는 경우는 어떻게 센다?
어, 저 알아요. 일단은 7팩이어서 아니죠?
그냥 곱하는 것만 있어요?
뭐라고요?
곱하는 것만 있어요?
네.
아, 그럼 알죠.
4팩 곱하기 3팩?
4팩 아니야.
4팩이라니까 이상해.
4개승?
여기서부터가 이제 고민스러운 지점인데 이게 우리가 이웃하는 경우는 외우거든요. 이웃하는 애들을 그냥 묶으라고?
네.
묶어서 하나인 것처럼 줄 세워라 이렇게 외운다고? 그럼 이웃하지 않는 경우는 어떻게 할 거냐? 이제 거기서부터가 고민스러운 건데 혹시 어떻게 해야 될지 감이 안 서면 이걸 기억해 두세요. 줄 서야 되는 애들이 총 7명인데 어떤 조건이 걸려있는 애도 있고 걸려있지 않은 애들도 있어요. 이 문제에선 여자애들은 특별한 조건 없이 줄 서는 거고 남자애들끼리만 이웃하지 않는 거야. 그래서 여자랑 남자를 분리해야 할 거예요. 경우의 수를. 그래서 이제 문제마다 케바케인데 얘는 여학생을 먼저 세우고 남학생을 나중에 세울 수도 있고 남학생을 먼저 세우고 여학생을 나중에 세울 수도 있는데 이 문제는 여학생을 먼저 줄 세울 거예요.
음, 알겠다.
여학생을 먼저 줄을 세울 거야. 그래서 여학생 4명이 이렇게 줄을 섰다고 보면 여학생끼리 줄 서는 경우 몇 가지 있다고. 이게 4 factorial 있다고요. 그 다음에 여학생 4명이 줄을 섰다고 치고 이제 남학생 3명이 줄을 설 건데 남자들끼리는 이웃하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그럼 마치 이 여학생들이 칸막이 같은 역할을 해주는 거야. 남학생이 들어가서 설 수 있는 자리가 몇 개 있냐면 사이사이에 세 자리에다가 양 끝에까지 해서 총 5개의 자리가 있는 거예요.
남학생이 줄 설 수 있는 자리가 이 5개의 자리 중에서 하나씩 골라 들어가서 쓰면 돼요.
남학생이 두 명, 한 명 이렇게 있는 것도 안 돼요?
뭐가요?
안 돼, 이웃 때는 안 돼.
이웃하지 말라고 했으니까 둘이 붙으면 안 되죠.
어,
그러니까 아까처럼 두 명일 때는 경우가 붙어 있든지 떨어져 있든지 밖에 없는데 세 명이면 셋이 다 붙어 있을 수도 있고 셋이 다 떨어져 있을 수도 있고 둘이 붙을 수도 있잖아. 그래서 이건 여사건으로 풀 수가 없다고요. 빼서 풀 수 있는 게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아무튼 그래서 여학생 4명이 줄을 서고 4명이 줄을 섰으니까 자리는 5개야. 이 5개의 자리 중에 하나씩 골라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학생 3명이 5자리 중에서 3개 골라서 가는 거다. 그래서 5, 4, 3 곱할 거니까 5P3처럼 생긴 거죠. 첫 번째 남학생이 5개 중에 하나 골라서 앉을 거고, 두 번째 학생이 남은 4자리 중에 하나 골라 앉을 거고, 세 번째 학생이 남은 3자리 중에 하나 골라서 앉을 거니까 5 곱하기 4 곱하기 3 이렇게 생겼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얘가 들어갑니다. 오케이? 이웃하지 마세요 그러면 사실은 칸막이를 떠올리시는 게 더 좋고요. 너무 딱딱하게 생각하지 말라는 의미에서 이런 것도 설명을 해보자면 이런 건데, 남학생끼리 이웃하는 거, 얘도 보면 남자애들이 어떤 조건이 걸려 있는 거고 여학생들은 특별한 조건이 없는 거잖아. 그래서 얘도 여학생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남학생 줄 세워도 돼요. 여학생 줄 서는 경우가 몇 가지 있냐면 4팩토리얼이야. 그리고 나서 여학생 4명이 줄 섰죠. 남자애 셋이 모여서 얘기하는 거지. 어디 줄 설까? 5개 중에 하나 골라야죠. 경우가 5가지 있다고. 그래서 남학생이 줄 서는 게 요 5자리 중에 한 군데를 고를 거고요. 골라놓고 나서 지들끼리 줄 서는 거야. 3팩토리얼로. 그지? 이렇게 생각하면 분리해서 생각하는 거지. 조건이 없는 애들이랑 조건이 있는 애들이랑. 얘도 결국 계산해보면 4팩 곱하기 5가 뭐예요? 5팩이야. 이거잖아요. 5팩에 3팩을 곱하는 거다라는 거랑 당연히 똑같다고요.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풀어야 될지 감이 오면 그렇게 풀면 될 텐데 안 되겠다 싶으면 조건이 있는 애들 없는 애들 분리를 해서 생각하라고요. 오케이? 이 상태에서 그러면 여자 4명 남자 3명이야. 남자하고 여자가 교대로 줄 설 거예요. 경우 몇 가지 있다?
무슨 말이에요?
교대로 쓴다는 게 무슨 말인지 몰라요?
사이사이 쓴다는 거예요?
응, 남자 여자 남자 여자 교대로 줄 선다고. 경우 몇 가지 있다? 생각해 생각해. 생각해 얘들아. 남자와 여자가 교대로 줄 서려면 경우 몇 가지?
음,
이젠 남자한테도 조건이 걸려있고 여자한테도 걸려있는데 어쩌지?
음,
그거 하라고요. <laughs>
2에 1, 2, 3, 4. 어, 아닌가?
이거 뭐야?
4팩.
아니, 그러니까 왜 4팩이겠어? 어떤 의미의 4팩이야? 여학생 4명 줄 서는 거. 이건 뭐겠어?
남아.
남학생 3명 줄 서는 거. 여학생 4명 줄 섰어? 남학생 3명 줄 섰어. 교대로 서는 경우는 이거 하나밖에 없잖아요. 곱하기 1이지 그러니까.
음,
여자 4명 줄 서고 남자 4명 줄 서면 끼워 넣는 게 끝이라고요. 더 할 게 없는 거지.
그렇게.
그지? 몇 개 더 있어?
어, 양 끝에 쓰는 거?
양 끝에 남자.
어.
경우 몇 가지?
하트. 응?
근데 양 끝에 남자가 어떻게 세요?
양 끝에 남자요?
세 명인데.
아니, 그러니까 한 명은 어딘가 있겠지.
어.
남자 한 명을 잘라가지고 세우라는 게 아니고 남자 1이 앞에 서고 남자 2가 뒤에 서고 이래 섰겠지. 뭐 어떻게 서긴 뭘 어떻게 서. 남자가 3명이라 했는데.
아니, 끝은 두 개여서.
아니 3명이라 했는데 어때? 2명 서면 되지. 양 끝에 남자들을 세울 거야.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아닌데.
하트.
찾지 말고 생각해.
3P
3P2 곱하기 5팩.
곱하기 4팩.
남은 남자들 줄 세워야죠.
아, 맞네.
남자 3명 중에 일단 2명 뽑아가지고 줄을 세워. 그 다음에 둘 쫙 벌리고 남은 5명 안에 다 때려 넣어서 줄 세우면 되죠. 이렇게.
어, 그럼 남자 하나 어디 가요?
어,
여기 있겠지.
그 안에서 가운데에 서버리면 어떡해요?
뭐 어때?
아, 아.
양쪽 끝에만 남자면 되지. 남자애들이 꼭 첫 번째, 두 번째 있어야 된다는 얘기 아니고 사이에 아무데나 껴도 되죠.
음,
적어도,
아, 많아요.
많아요.
적어도 한쪽 끝에
적어도 양쪽 끝에 여자.
여섯 건 안 돼요?
어떻게 생각했어요?
모르죠.
한쪽 끝에 여자가 있어요?
적어도 한쪽 끝에 여자가 있어요.
빼야 돼요?
하나도 되고 둘도
응?
한쪽 끝도 되고 저쪽 끝도 되고.
적어도니까 하나도 되고 둘도 되죠.
빼는 거예요?
빼야죠. 적어도잖아요. 여사건 생각하는 거야. 전체에서 해당하는 사건을 빼는 거죠.
전체가 뭔데요?
전체가
전체는 7팩이겠지.
아, 네.
7팩 빼기
적어도 한쪽 끝에 여자니까 뭘 빼야 돼?
적어도 아닌 거.
양쪽 다
아니,
아닌 거.
남자인 걸 빼야지.
그러니까 3P.
이걸 빼야죠.
그렇구나.
그치? 이게 보면 남자 남자도 있고 여자 남자도 있고 남자 여자도 있고 여자 여자도 있잖아요. 이거 뭘 구하라는 거야? 이거 구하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걸로 실제로 구해도 돼요. 여자 중에 한 명 앞에 세우고 남자 중에 한 명 뒤에 세우고 사이에 5팩 이렇게 해도 되거든요. 근데 이거 세 개를 다 구해서 더할 바에야 전체에서 이걸 찾아서 빼는 게 훨씬 빠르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구한다고요. 오케이? 빼먹은 게 또 있나?
없어요.
봤어요?
없어요.
봤냐고.
없어요.
마지막으로 그럼 하나만. 남자 3명, 여자 3명. 남자 3명, 여자 3명. 교대로 줄 서는 경우 몇 가지 있다고?
남자 3명, 여자 3명.
남자 3명, 여자 3명 교대로 줄 서는 경우 몇 가지 있다고?
그게 무슨 소리예요?
한 가지. 응?
총
두 가지, 두 가지.
남자, 여자.
7명인데요?
뭐라고요?
총 7명인데 왜 6명이 있어요?
한 가지. 아니야, 두 가지.
아니 남자 3명, 여자 3명 있다고 교대로 줄 서는 경우가 몇 가지 있냐고.
두 가지.
두 가지.
왜요? <laughs> 이렇게랑 이렇게 아니에요?
아니, 잠깐만, 이해를 못했어요.
1대1이 아니에요.
왜요? 아, 3팩 곱하기 3팩?
아, 3팩 3팩.
아 그러니까 3팩 곱하기 3팩 들어가야지. 두 가지라니. 그런 무식한 소리를. 3팩 곱하기 3팩 남자 여자 따로따로 줄 세우고 끼우는 경우가 그땐 두 가지가 있다고. 여기 인원수가 다르니까 한 가지밖에 없지만 인원수가 같아지면 두 가지가 생길 수 있겠지. 그죠? 그래서 그런 거 생각하시고요. 이게 지금 마지막에 보면 사전식 배열 얘기 나오는데 사전식 배열이 뭔지 알아?
네.
네.
숫자만 있는 게 아니고 알파벳이 나올 수도 있고 가나다라가 나올 수도 있고, 그죠?
근데 저 그거 좀 이해 안 돼요.
왜?
아니, 그 막 축구 리그표 같은 거.
어,
뭐라고요?
아, 그 조합이구나. 아니.
그거 말고.
나 이거 할 때
야, 사전식으로 배열하는 건 A, B, C, D.
제가요.
네. 사전이라는 걸 써본 적이 없죠, 니네.
아니, 아는데요.
있죠요, 당연히.
아, 그래?
제가요. 알파벳을 배운 적이 없어서 이 순서를 좀 뒤늦게 알았어요.
뒤늦게 알아도 이제 알잖아요. 야, A, B, C, D는 우리 딸도 아는데? <laughs>
아니, 그러니까 애초에 그 파닉스를 안 했어요, 제가.
음.
아, 그 이상한 쌉소리 하지 마시고요.
나 중1 때 알았어.
아, 그래서 사전식 배열은 설명해야 되냐고. 1, 3, 5, 7, 9 다섯 개 숫자 가지고 할 거야. 5, 3, 9, 1, 7. 이 다음 숫자 누구야?
에?
네?
네?
이 다음에 오는 숫자 뭐야?
네?
사전식으로 배열할 거야. 이거 다음에 뭐 와야 돼?
뭔가 모르죠.
이거 다음에 뭐 와야 돼?
아, 저 알 것 같아요.
<laughs> 이 다음 뭐 해야 되니?
잠깐만요.
<laughs> 이 다음 뭐 해야 돼? 성재야.
1, 3, 5, 7.
뭐라고? 5, 3, 9, 1, 7 다음에 뭐 오냐고.
아, 5요.
그걸 내가 어떻게 알지?
아니, 여기가 아니고 사전식으로 배열한다고. 이거 다음 숫자 누구 오냐고.
5 다음이 그게 뭔데요?
다음 단어가 뭐냐고.
397, 39175.
뭔 소리지?
뭔 말인지 이해를 못했어요.
39175 아니에요?
5, 3, 9,
저걸 사전식으로 배열하라고요?
이
5, 3, 9, 7, 1 아니야?
5개의 숫자로 숫자를 만들 거야. 조합을. 120가지가 있을 텐데 사전식으로 배열하면 이거 다음에 누가 오냐고.
사전식 배열이 뭐예요?
5, 3, 9, 7, 1이 온다고.
아, 맞아.
아,
앞뒤 바꾸면 계속해서 바꾸는 거지.
그 다음 누구 와?
뭔 말인지 모르겠는데.
5, 3, 7,
크기 순서대로 나열하는 거야. 5자리 숫자를.
네.
이거 다음 숫자가 이거라고. 그 다음 숫자 뭐냐고.
아, 아.
에?
이거 다음 누구 와야 돼?
아닌데요. 제일 큰 거는 975131 아니에요?
593 7.
이거 다음 숫자 <laughs> 누구 와야 돼?
5 3 7 5 3 7 9 1.
<laughs>
다음
야, 5, 3, 7, 9이 이거보다 작잖아.
네.
다음 숫자면 큰 게 와야지.
이런 거. 아, 네.
5, 9, 3, 1, 7.
593 7.
나 이거 모르겠다.
593.
5, 야,
땡!
그거 아니야?
5, 7,
아니, 5, 7.
아니지.
5.
아니지.
아니야. 5, 5, 7, 3, 9, 1.
아, 5 7 3 9 1 9 5
5, 5,
5, 7, 3, 9, 1 아니야?
7 3 5 7 3.
아, 진짜
5, 3, 7,
아, 아니야.
모르는구나.
5, 7, 아니야, 알아요. 5, 7, 1, 3.
5, 4, 아니야.
5, 7, 1, 3, 9.
네, 5, 7, 1, 3, 9.
그래, 5, 7, 1, 3, 9.
왜요?
5, 7, 1, 3, 9. 야, 봐봐.
그 7만 바꿨으면
이거 둘이 바꿨잖아, 자리를. 그럼 그 다음에 이제 얘를 손대야 되는데 이게 제일 큰 숫자야. 이거 세 자리, 이거 가지고 세 자리 만들 때 이거보다 더 큰 숫자 없잖아요. 그럼 이제 세 개 가지고 감당이 안 된다고. 얘가 바뀌어야지. 3 다음에 누가 와야 돼? 원래는 5인데 5가 여기 있잖아. 그럼 7이 와야지. 그럼 남아있는 애들 순서대로 다시 가야 될 거 아니야. 이거 다음에 누구 와야 돼?
5, 7, 1, 9, 3.
5, 7, 1, 9, 3. 그 다음에 누구 와야 돼?
5, 7, 9,
5, 7, 3, 1, 9. 그 다음 누구 와야 돼? 5, 7, 3, 9, 1. 그 다음 누구 와야 돼?
음, 5, 7, 9, 1, 3.
5, 7, 9,
아, 이게 사전식 배열이지.
아, 그렇구나.
근데 나 아직 잘 모르겠어요.
아니, 알 것 같아요.
포기해.
괜찮아요.
<laughs>
나 되게 장난쳐서.
야, 첫날에.